안녕하세요. 어미담입니다. 오늘 밖에 비가 부슬부슬 내려요. 요번 주 월요일서부터 비 소식이 있네요. 저희 어미담에서 요, 요번 주 준비해드리는 회 좀 보여드릴게요. 저희 집이 제일 자랑하는 고등어에 가리비, 전복활어, 그 다음에 요거는 광어. 요거는 아실 거예요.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말씀드렸죠? 문어고요. 오늘은 오도리 새우를 조금 준비해 봤어요. 제철 생선을 조금씩 올려드리려고 준비하는데 요새는 생선회나 뭐 다른 다양한 걸 올려드리기가 쉽지가 않네요. 요거 보시면 오크라라고 해서 일본 야채인데요. 찐덕한 맛, 찐덕찐덕한 느낌이긴 하지만 입안에 들어가셨을 때 식욕을 돋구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오늘같이 비가 보슬보슬 오는 날 따뜻한 사케와 함께 회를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어미담에서는 항상 이렇게 맛있게 신선하게 항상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